자, 육십일 번. 힌트만 좀 드리고. 자, 삼각형 이렇게 있대. 그림 막 그리니까 좀 별로네. 자, 일단은 문제에 나와 있는 거 표시할게요. 에이비의 길이가 육 루트 칠. 육 루트 칠. 그 다음에 비피에이. 그렇지. 여기에 각도가 구십 도보다는 크대. 알겠지? 그 다음에 에이피. 그러니까 이게 큰 힌트인 거지. 에이피 대 비피가 사 대 일. 이거는 길이야, 비율이야?
P
비율이지. 그럼 비율을 길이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돼?
사, 오,
어떠한 문자를 놔야 되지. 에이피의 길이를 사 케이라고 놓고 비피의 길이를 케이라고 놓으면 되지. 이해됐어? 그러면 결론은 세 변의 길이 다 뭐 하는 거야? 아는 거네. 그러면 코사인 법칙을 좀 돌려보면 도움이 되겠지. 근데 아직 우리가 이 문제에서 힌트 아직 안 쓴 거 하나 있는데? 반지름 길이가 뭐래?
팔,
팔. 아직 안 썼다 이거. 그치? 반지름 길이 안다. 이거 삼각형 원에 내접하고 있는 거다. 이거 길이 안다. 그럼 우리는 뭐 구할 수 있어 여기에서? 사인?
A
여기 길이 아는데?
P,
P.
P. 사인 이거분의 이거는 이알이니까. 이해돼? 그러니까 사인 요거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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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분의 육 루트 칠은 이알이니까 십육이 되겠지 이렇게. 그러면 이제 사인 P는 십육분의 육 루트 칠이니까 팔분의 삼 루트 칠이 사인 P가 되겠네. 여기에서 이거를 왜 줬을까? 그럼 우리 이걸로 뭐 구할 수 있어? 자, 우리 여기에서 뭐 쓸 거라고? 무슨 법칙 쓸 거라고?
코사인,
코사인 쓸 거잖아. 이거 뭘로 바꿔야 돼?
코사인,
코사인으로 바꿔야 되는 거지. 이해되지? 그러면 우리가 사인, 코사인 중에 하나만 알아도 이걸로 할 수 있잖아. 사인이 팔분의 삼 루트 칠인 거는 여기가 팔이고 여기가 삼 루트 칠이었다는 얘기고, 피타고라스를 하면은 육십사에서 육십삼, 여기 일, 어, 일이네? 깔끔하네. 그제? 그러면 코사인 P는 뭐가 나오는 거야? 팔분의 일이지? 이해됐어? 근데 우리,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 해서 안 쓴 힌트 뭐 있어? 얘 왜 구십보다 크다고 했을까?
코사인이 음수여야지 그러면. 그치? P가 구십 도보다 커. 그럼 이사분면이잖아. 그럼 코사인은 음수가 돼야지, 음수가. 이것 때문에 준 거겠지, 얘를. 알겠어? 사인을 구할 때는 왜 안 주겠어? 삼각형 각도 다 합쳐봐야 백팔십이다. 근데 사인은 영 도부터 백팔십까지 다 양수다. 그러니까 사인 구할 때는 부호 신경 안 써도 돼. 근데 코사인은 구십 도보다 커지면 음수가 돼. 그러니까 삼각형에서 사인, 코사인을 할 때 코사인은 음수가 나올 수도 있다. 그래서 이 힌트를 준 거다. 구십 도보다 크니까 코사인은 음수 취급을 하셔야 됩니다. 라는 얘기예요. 알겠지? 그럼 이제 코사인 법칙 쓰면 끝나지? 어떻게 써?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마이너스 이 요거 요거 코사인 P. 한번 나온다잉? 이해되지? 그러면 육십이 번도 똑같죠. 육십이 번은 아예 각도를 줘버렸다. 백이십 도인 거. 두 개 문제 똑같은 거다. 왜 똑같냐고? 자, 육십이 번은 이렇게 있는데, 자, 삼각형 이렇게 있잖아. 여기 백이십. 이렇게. 그 다음에 에이비 대 에이씨가 이 대 오래. 그럼 뭐 하는 거야? 에이비 이케이라고 놓고 에이씨 오케이라고 놓고, 그치? 이렇게 하라는 얘기 똑같으니까. 그 다음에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십삼이래. 자, 이거 반지름 길이 십삼이래. 그럼 뭐 구할 수 있어? 사인 법칙으로 이거 나오지? 왜? 사인 백이십 분의 비씨가 이알이니까. 그럼 이거 나오지? 그럼 여기에서 코사인 법칙 쓰면 K 나와 안 나와? 나오잖아. 끝. 이해됐니? 똑같은 문제야. 그게 같은 문제라고 알겠어? 뭐 비율이 나오면 K를 붙여서 길이를 사용하시면 된다. 알겠지? 어렵지 않은 거야. 근데 여기에서 이제 좀 자잘한 힌트들. 여기에서 P가 구십 도보다 크니까, 구십 도보다 크다는 얘기니까 값을 구할 때 사용할 수는 없잖아. 딱 떨어지는 각도는 아니니까. 그러니까 얘로 코사인을 부호 알으라는 얘기고, 얘는 백이십을 준 이유가 뭐야? 사인 법칙으로 일단 얘부터 구하고 시작하라고 하는 거지. 얘는 이걸 적고 적고. 알겠지? 두 개가 똑같아요. 결론은. 잘 놓고 이지 머리. 그지? 오늘 좀 심심하겠어. 혼자 있어가지고. 그지?
그래도 나도 이렇게 매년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매년 브레인 고삼을 수업했던 것 같아. 매년. 근데 이렇게 성실하게 알아서들 잘 오고 책 안 갖고 오는 학생도 거의 없고 이런 고삼은 진짜 브레인에서 처음 보는 것 같아. 진짜로. 근데 이제 이러다가 이제 어떤 시기가 오냐. 한 팔월쯤 되면 이제 슬슬 한두 명씩 빠졌었어, 항상. 왜? 저 그냥 수시, 수시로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고 나가는 애들. 그래도 돼. 근데 확실히 수시만 하는 것보다 정시까지 가는 게 확률적으로는 높아. 그러니까 본인이 수시로 할 거여도 정시까지 생각은 하는 게 좋다고. 어차피 수능들은 볼 거잖아. 최저를 맞추든 아니면 이미 대학을 붙어서 심심해서 보든 수능은 볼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끝까지 하면은 돼. 구월에 마무리 짓느냐 십이월, 십일월까지 가냐잖아. 그럼 당연히 구월보다 두 달 공부, 더 공부하는데 한두 문제 더 맞지 않겠어? 그럼 당연한 거야. 열심히 하시면 돼요. 근데 진짜 너희가 제일 열심히 하는 것 같아. 지금까지 고삼들 보면. 다들 그래도 묵묵하게 열심히 하네. 첫날에 시험 보고 나서 좀 속상했는데 나 좀 충격받았잖아. 어? 맨날 니네 저기 자습실에서 공부하는 거나 봤지. 뭐 어느 정도 하는지 못 봤으니까 내가. 응? 근데 많이들 좋아지고 있어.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뭐 나머지는 다 똑같아. 음, 뭐 요게 나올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한, 한 번만 해보자. 자, 봐봐. 우리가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인지를 알려면은 뭐만 알면 된다 그랬지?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만 알면 된다 그랬지? 다 하고 있는데 말을 안 해. 삼각형 세 변의 길이 똑같으면 정삼각형이고, 아까 뭐였어? 두 개 제곱한 거 더한 게 얘랑 같으니까 직각삼각형이라며, 그지? 그치? 그 다음에 제곱한 게 더 길면은 둔각이고 짧으면 예각이고, 두 개 같으면 이등변이고. 그러니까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를 알면 어떤 삼각형인지 다 알 수가 있잖아. 그 문제가 이제 육십삼 번인 건데 쉬워. 해주려는 이유는 단순합니다. 육십사 번, 삼 번. 네. 코사인 제곱 A 플러스 일은 코사인 제곱 B 더하기 코사인 제곱 C가 되겠지. 요걸 할 건데 어렵진 않으니까. 자, 무슨 삼각형이냐고 물어봤잖아, 그지? 그럼 세변의 길이에 대한 관계식이 나와야 돼. 근데 여기 나와 있는 것이 어때? 다 대문자 에이비씨니까 각을 얘기하고 있지. 그럼 각을 길이로 바꿀 수 있는 게 사인에서도 있었고 코사인에서도 있었어. 그게 뭐였냐면 우리가 사인 A는 이알분의 A라고 표현할 수 있었고, 그치? 기억이 안 나요? 오늘 많이 했잖아. 사인 A분의 A는 이알이라는 게 사인 법칙 아니야, 그지? 그럼 여기에서 이렇게 바꾸면 되잖아, 이렇게. 그러니까 사인 A는 이알분의 A라고 쓸 수가 있잖아. <clears throat> 얘는 각이고 얘는 반지름, 얘는 A 길이. 그러니까 각을 길이로 바꿀 수 있는 거잖아, 결론적으로는, 그지? 그 다음에 아까 코사인 A가 뭐였어? 이비씨분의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. 어때? 각이 변으로 바뀌잖아, 변의 길이로. 그러니까 이거 두 개를 이용해서 관계식을 이끌어내라는 얘기겠지. 그러니까 이거를 만약에 여, 여기가 만약에 코사인이 아니고 사인 제곱이 나왔다면은 얘로 바꾸면 되잖아. 그러니까 이걸 다 바꾸면 된다는 얘기야. 바꿔볼까? 이거 싹 다 바꾸면 돼. 그러니까 일단은 코사인 제곱 A랑 나머지 거에 대해서 하나씩 바꾸면 되지 뭐. 바꿔봅시다. 코사인을 그냥 해도 되고 아니면 사인으로 바꿔서 해도 되고 뭐 그건 상관없어. 자, 뭘로 할까? 사인으로 바꿔서 해볼까? 만약에 사인으로 바꿔서 하면 코사인 제곱에 대해서 뭐 쓸 수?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A 쓸 수 있지? 거기다 일 더한 거고, 얘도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B 더하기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C 뭐 이렇게 바꿀 수 있잖아, 그지? 그럼 여기 일 없어지는 거고, 이렇게 마이너스 다 곱하면은 사인의 제곱 A 되고 여기는 사인의 제곱 B 더하기 사인의 제곱 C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지? 그러면 이제 사인 대신에 저거 다 바꾸면 되지. 싹 다. 얘는 이알분의 A의 제곱, 얘는 이알분의 B의 제곱, 얘는 이알분의 C의 제곱 마이너스 이렇게. 이해돼 이거?
이가 왜 남아요?
아, 이거 다 없어지는구나. 또 깔끔하네. 이렇게 나왔네. 이해되지? 그럼 결론적으로 이거 뭐만 남니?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만 남지. 그치? 이알제곱 다 이렇게 곱해주면 되니까. 그럼 얘는 뭐야? 피타고라스네. 그럼 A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나오는 거네.
이렇게. 그러니까 의도가 뭐였다? 각을 길이로, 각을 길이로, 각을 길이로. 그래야 삼각형의 세 변의 관계를 알 수가 있다. 알겠지? 이런 거 하는 거예요. 뭐 나머지 것도 똑같으니까 한 번씩 해보시면 되니까 하나만 하면 되잖아. 그 다음에 육십오 번 같은 경우는 그림을 그려야 풀 수 있다 이거요. 그림 그려서 해보면 되고, 그 다음에 육십육 번도 아까 한 거지. 삼 대 일이니까 이거 하나만 더 하고 마무리할까 오늘 그러면? 육십육 번?
네.
그래야 <laughs> 대답을 평소에 이렇게 이쁘게 좀 해봐.
그래서 네.
그냥 오늘은 뭐 이것만 마스터해도 많이 한 거 아니겠어, 그지? 응? 똑같은 거 여러 번 하면 도움 되잖아.
네. 아니, 그냥.
왜 웃어 니네 대답 다 했는데. 비씨에이 거의 뭐 직각처럼 그려놨지만 직각은 아니고, 여기가 삼분의 파이라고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에이비 대 에이씨가 삼 대 일. 자, 똑같이 놓자. 여기 삼 케이, K 놓으면 되지. 그 다음에 원의 반지름 줬나? 아, 칠이야. 지겹지 이제. 그럼 뭐 구하면 돼? 비씨 구하면 되지. 무슨 법칙으로? 사인 법칙으로. 얘가 육십 도니까 사인 육십 분의 비씨는 이알. 알이 뭐라 그랬어?
칠.
십사. 그럼 비씨는 십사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칠 루트 삼이네. 됐지? 비씨가 칠 루트 삼. 이렇게. 에이씨 길이 구하면 되니까 이제 K만 구하면 끝나네. 코사인 법칙. 그치? 비씨의 제곱이, 비씨 제곱, 어, 사십구 곱하기 삼은 구 케이 제곱 더하기 케이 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제곱에 코사인 육십. 그치? 코사인 법칙이니까. 그럼 얘가 여기서 십 케이의 제곱이 돼요. 코사인 육십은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 케이 제곱 칠 케이 제곱. 내가 왜 굳이 이거 계산 안 하고 가는지 알겠지? 약분 될 수 있으니까. 이렇게. 그러면 k의 제곱이 이십일, k는 루트 이십일. 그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에이씨는 k였으니까 루트 이십일. 자, 이제 좀 할만하죠? 오늘 이런 거 한 세 개 풀으니까 이제 할만한 거야, 그지? 다 이런 식이야, 다. 지금 봐봐, 이것도. 이게 얘들아, 재밌는 게 이게 십 번 이전에 나오면 삼 점이고요. 십 번 이후에 나오면 사 점이에요. 똑같은 게. 그러니까 우리는 사 점으로 나오면 좋겠지? 우리가 이제 모의고사에도 어때? 어려운 삼 점이 있고 쉬운 사 점이 있어. 가끔 이런 게 사 점으로 나올 때도 있어. 왜? 사인 법칙도 쓰고 코사인 법칙도 썼잖아. 둘 다 썼잖아. 그러니까 이게 엄청 쉬운 것만은 아니야. 근데 얘가 사 점이 되려면 뭐 하나 더 있으면 좋겠지. 힌트가. 그러면 사 점까지도 될 수 있다. 그래서 여기까지가 사인 코사인 법칙이고요. 육십칠 번부터가 이제 도형의 넓이 파트야. 보이죠? 넓이. 아까 내가 얘기한 거. 넓이. 넓이. 할만해. 알겠어?
네.
그러니까 일단 여러분들은 오늘 한 거부터 해서 여기 육십육 번까지는 다 해보는 걸로 합시다.
네.
사인 법칙, 코사인 법칙 하고 이제 넓이 하고 나면은 수열 나가고 수업 마무리하면 이월 뭐 첫째 주부터는 뭐 수투 나갈 수 있을 것 같고요. 수투 하면은 너네 삼월 모고가 그래도 삼월 말 쪽이잖아. 그치? 삼월 말까지는 우리 수특은 안 하고 이건 일단 다 끝낼 수 있을 것 같고, 그러면 삼월 모고, 모고 나오는 거 봐서 수특 들어가면 될 것 같고, 그럼 아마 니네 학교에서도 수특을 할 거고 분명히 거의 뭐 대전 쪽 고삼은 수특 한다고 봐야지. 수특 할 거고 학교에서 하고 있으면 뭐 미리 하세요. <laughs> 왜?